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한 절 읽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한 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예. 성 목사님 오늘 저녁에 오십니다. 예. 성 목사님 소식 전해드리고. <laughs> 예, 그 우리가 잘 알다시피요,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럼 천국이 세례 요한이 가까이 왔다고 이야기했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와 있나요? 아직 안 왔습니까? 아니면 와 있습니까? 예, 이, 참 저는 이런 질문을 하고 괴로워하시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laughs> 행복해합니다. 예. 이게요, 하나님의 나라가 와 있죠. 왜 그러냐면 Jesus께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내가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쫓는 것이라면, Jesus이 이 귀신 내쫓을 때 이 바알세불의 힘을 얻어서 귀신을 내쫓는 것이다라고 이제 사람들이 수군거리니까 Jesus께서 내가 성령의 힘을 입어서 귀신을 내쫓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여기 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럼 Jesus이 귀신 많이 내쫓으셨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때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임하셨어요. 그런데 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받으면 자신이 없어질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느껴져야 되는데, 사실 성경 공부 시간 같은 때에 Jesus이 오시면서 이미 이 땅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이런 거 아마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왜 대답을 못하느냐? 그걸 몰라서가 아니라 느낌이 이게 별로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안 와요. 왜 그런 느낌이 안 올까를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뭐 하나님의 나라를 뜻하는 말들이 많죠. 천국이란 말도 있고, 우리 본래 그 이렇게 불교식 용어로는 극락이라는 말도 있고, 뭐 하늘나라라는 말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데, 여러분, 그런 나라가 실제로 뭐 임하면 하면 좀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우리, 우리가 그냥 나중에, 나중에 죽어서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여기하고 뭐가 가장 다를 것 같으세요? 지금 여기서 일하면서 중앙일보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이 삶과 나중에 저기 하늘나라에 가게 되면 뭐가 가장 다를 것 같으세요? 여기하고.
네, 불안해서 대답을 못 하시죠. <laughs> 뭔 대답을 해도 걸릴 것 같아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하늘나라를 간다, 하나님의 나라를 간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은 저도요, 이렇게 제일 먼저 탁 떠오르는 게 뭐냐면, 아, 거기 가면 뭐 질병이 없고, 그렇죠? 거기 가면 뭐 더 이상 예, 월급 받으려고 이렇게 힘들게 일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뭐 지금 만약에 내가 어떤 뭐 가정에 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면 거기 가면 그 문제는 적어도 없을 것 같고, 우리 이런 거 기대하지 않나요? 그냥 이렇게 탁 떠오르는 느낌이. 그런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곳일까요? 우리가 죄, 죄인인데 우리가 원하는 게 다 이루어지는 곳이 과연 그게 하나님 나라일까요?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원하는 게 다 이루어지면 도리어 지옥에 가깝겠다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곳이 아니라. 요 차이가 우리의 그냥 이 마음속에 쉽게 오는 생각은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는 곳이 아닐까라는 이 느낌이 있거든요. 이 느낌이 있다 보니까 분명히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말을 하는데 내가 원하는 것이 별로 이루어진 게 없다 보니까 우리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나라 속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지를 못해요. 성경 공부 시간에 배워서 알기는 하는데 이게 느낌으로 오질 않는다는 거예요. 요 차이가 있어요. 하나님이 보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가 기대하고 생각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와 차이가 있더라는 거예요. 이 차이는 사실 굉장히 근본적인 차이예요. 굉장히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우리가 우리 관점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 관점으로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라는 이 느낌을 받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요, 여기서뿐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성경 모든 곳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읽을 때에 우리에게 오는 문제예요.
요즘 그 생명의 삶 욥기 묵상하시느라고 머리가 좀 이렇게 찌끈찌끈 하시죠? 네. 욥기가 그렇게 만만하지 않죠, 이 내용이. 그런데요, 욥기 전체 내용은 사실 굉장히 단순합니다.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고난에 빠졌어요. 근데 친구들이 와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건 다 네 죄 때문에 벌어진 일이다. 물론 조금씩 다 이유는 다르게 말을 해요. 엘리바스는 네, 네가 아무리 경건하다고 해도 네가 모르는 사이에 지은 죄가 있을 텐데 그 죄 때문에 받은 벌인데 그 죄는 네가 모를 정도로 작은 죄니까 곧 이 모든 고난이 끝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돌아가라. 이게 엘리바스의 위로예요. 빌닷은 뭐라고 하냐면 아니다. 하나님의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 죽게 되어 있는데 내 자녀들 다 죽, 죽지 않았느냐. 내 자녀들이 죄를 지어서 다 벌을 받고 죽은 거고 너는 그 자녀들이 벌을 받는 와중에서 같이 벌을 받은 거니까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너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래서 빌닷이 하는 얘기 중에 유명한 말 나오잖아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소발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래도 우리가 지은 죄보다는 항상 벌을 긍휼하시기 때문에 조금 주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고난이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은 죄보다는 훨씬 덜 고난을 받은 것이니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다시 너를 축복하실 것이다. 세 사람의 얘기는 다 똑같아요. 결국 무슨 얘기냐면 내가 죄 지어서 죄 때문에 받는 고난이다. 근데 욥은 아니다. 나는 죄 때문에 받는 고난 분명히 아니다. 근거가 뭐예요? 나 죄 지은 적이 없다. 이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세요? 너희는 이유 몰라. 내 마음대로야. 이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욥기라고 하는 책은요, 이 지금 제가 짧게 말씀드린 이 전체 줄거리가 뭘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이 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시는 그 원리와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도저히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어떤 패턴을 찾기를 원해요. 어떤 방식, 웨이 이런 걸 찾기를 원한다고요. 여러분, Jesus님한테 한 부자 청년이 와서 관리라고 되어 있는데 그 사람이 와서 Jesus님한테 뭘 물어봤냐면, 선한 선생님이요, 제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Jesus님께서 계명을 다 지켜라. 그랬더니 제가 그 모든 계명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랬더니 Jesu님 뭐라고 하세요? 네가 가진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그리고 너는 나를 따라라. 그랬더니 그 사람이 포기하고 돌아갔죠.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이 말씀을 어떤 분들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이렇기 때문에 Jesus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우리가 Jesus을 따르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온전히 Jesus을 따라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세요. 여러분, 이 정반대 해석이에요. 정반대예요. Jesus이 거기서 네가 가진 것 모두를 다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신 그 의도는요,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을요, 하나님 관점으로 해석을 하셔야지 자꾸 우리 관점으로 해석을 하시면 이 욥에 나오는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소, 소발의 이야기로 우리는 가게 되어 있어요. 우리 인간의 본성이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그 말씀은 Jesus께서 지금 이 사람이 뭘 말하는 거냐면요, 제가 영생을 얻기를 원하는데, 구원을 받기를 원하는데 제가 방법을 모릅니다. 지금까지 제가 가르침을 받았던 구약에 나오는 모든 방식은 제가 다 했어요. 다 했는데 지금 새로운 선생님이 오셔서 새로운 걸 가르치시니까 내가 혹시나 해서 와본 거예요. 왜요? 혹시 내가 모르는 새로운 또 구원의 커트라인이 있는데 제, 내가 그걸 안 해서 걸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와서 묻는 거예요. 내가 영생을 얻을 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그 얘기는 뭐예요? 알려주시면 I'm gonna do that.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해서 영생을 얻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뭘로 이루어져요? 은혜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은혜로 이루어진다고요. 전적으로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고요. 거기서 Jesus이 그의 모든 재산을 가난한 자들에게 다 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얘기하신 건요, 그 사람이 그것을 못할 걸 아셨기 때문에 Jesus께서 주문하신 거예요. 만약에 그 사람이 재산을 다 던질 마음을 갖고 있었다면 Jesus은 다른 거 주문하셨어요. 왜? Jesus이 거기서 원하신 것은 저는 스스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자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이 고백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지, 성경이 우리가 어떤 것을 행해서 하나님의 어떤 커트라인을 넘어서 우리가 구원을 쟁취해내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 이 관점을 아주 조심해서 지켜가셔야 돼요. 하나 더 말씀드릴까요? Jesus께서 중풍병자를 낫게 하신 대목이 성경에 나옵니다. 네 친구가 중풍병자를 메고 와서 Jesus님 앞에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가니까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내려갔더니 Jesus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랬더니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요? 네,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친구들의 기도로 친구들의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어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금방 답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요, 안 돼요. 우리는 누구나 하다못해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예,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할 수는 있지만 부모의 기도로 자식이 자동으로 구원받아요? 그런 거 없잖아요. 그렇죠? 누구나 다 개인이 하나님 앞에 일 대일로 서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이야기는 왜 나온 이야기예요? 아니, Jesus이 지금 그렇게 하셨는데요? 거기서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이 패턴이라고 하는 거, 어떤 방식을 찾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기사를 읽게 되면 딱 오는 게, 아, 우리가 좌우지간 친구를 위해서든 자녀를 위해서든 누구를 위해서든 우리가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실 거야. 아니요, 그, 그 중풍병자 기사는 그런 데 쓰라고 거기에 써져 있는 게 아니고요. Jesus이 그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라고 중풍병자에게 이야기했을 때 중풍병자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성경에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혈루병 걸린 여자처럼 하다못해 지나가는 Jesus이 옷자락을 잡는 이런 행동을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Jesus께서 죄 사함을 받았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율법학자들이 마음속으로 어? 지가 뭔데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죄 사함을 받았다 그래? 라고 말하니까 Jesus이 그걸 아시고서 뭐라고 하세요? 이 사람에게 죄의 용서함을 받았다라는 말과 일어나서 걸어가라는 말 어느 쪽이 더 쉽겠냐 그러면서 Jesus이 딱 이렇게 말씀하세요. 인자에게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려 함이라. 결국 이 중풍병자 케이스는요, 우리가 그 케이스를 가지고 친구를 위해서 열심히 우리가 믿음을 보여주면 그를 구원시킬 수 있다가 아니고, 이거는 아주 예외적인 케이스예요. 그냥 왜? Jesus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걸 알려주시기 위해서 해당이 안 되지만 그를 그냥 구원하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니 그럼 중풍병자 뭐 믿음을 고백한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요? 욥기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내 마음대로다. 이걸 받아들이시는 게 믿음이에요. 우리는요, 모든 곳에서 패턴을 찾아요. 모든 곳에서. 그래서 이 패턴 속에서 이 패턴을, 패턴만 알아내면, 우리 교회에서 간증이라고 하는 걸 하잖아요. 간증 참 은혜롭고 좋아요. 저도 간증 여러 번 했어요. 간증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간증을 듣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어, 이번에 내가 암이 걸렸는데 지난번에 보니까 김 집사가 암에 걸렸는데 예, 기도원에 가서 예, 사십 일 금식 기도하니까 낫더라. 나도 기도원 가서 사십 일 금식 기도해야지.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자판기 신앙. 자판기 신앙이에요. 내가 지난번에 동전을 세 개밖에 안 넣었기 때문에 콕이 안 나왔으니까, 근데 옆에 보니까 네 개 넣으니까 콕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네 개 넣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야 돼요? 무조건 암 낫게 해줘야 되고 무조건 비즈니스 잘 되게 해줘야 된다라고 믿는 거예요. 이거 아니죠. 왜? 하나님이 인격적이신 분인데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암도 낫게 하실 수 있고 비즈니스를 다시 세우실 수도 있지만 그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결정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패턴을 찾아서 그걸 따라가는 걸 훨씬 더 편해합니다. 솔직히 여러분들 그러지 않으세요? 이렇게 맨날 예배드리고 뭐 성경 공부하고 기도하고 이러는 것보다 솔직히 그냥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서 하루에 세 시간 이상 교회 담바깥으로 안 나오고 십 년을 버티면 구원해 주겠다. 아마 그러면 훨씬 더 편해할걸요. 그렇죠? 랩탑 가지고 가서 세 시간만 매일 버티고 오면 되잖아요. 이게 우리의 방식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에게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는 걸 싫어합니다. 왜? 우리 하나님하고 맞짱 뜨는 거 좋아하잖아요. 하나님과 내가 공평해지길 원해요. 그래서 조금 다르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하나님 계신 거 맞아요? 우리 이렇게 나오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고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Jesus께서 있을 때 사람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온 이야기가 누가복음에 나와요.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축복해 주길 원하니까 Jesus께서 축복해 주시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시냐면, 이 어린아이들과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자, 그러면 패턴을 좋아하고 우리가 뭔가 하기를 좋아하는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해석해요? 어린아이처럼 순진하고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따라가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실 자신 있으세요? 저는 없어요. 제가 어떻게 어린아이들처럼 순진한 마음을 갖습니까? 말이 안 돼요. 이 말씀은 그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시면은 어린아이는 어떤 아이예요? 그냥 부모가 손잡아 끌고 왔어요. 자기 생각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무언가를 해서 하나님 앞에 마음에 들게 하겠다, 하나님의 커트라인을 넘기겠다가 아니라 이 마음이 있는 이상은 우리는 성경에서 계속 찾는 게 뭐냐면 패턴이에요.
그 패턴의 눈을 가지고 성경을 보면요, 복음서에서 뭐가 보여요? 예, 오병이어 기적이 보이고 귀신을 내쫓은 게 보이고 질병을 낫게 한 것만 보여요. 여러분, 복음서는 그 의도로 쓰여진 책이 아니에요. 성경은 그 의도로 쓰여진 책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만 예를 들어 드릴게요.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요, Jesus께서 광야 시험을 마치시고 Jesus의 첫 사역이 시작되는 거예요. 광야 사역을 마치시고 처음에 뭐 하셨냐면 고향인 나사렛으로 돌아가셔갖고 거기 회당에 가서 이사야서를 읽으세요. 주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하면서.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이사야서에 예언된 바로 메시아다라는 걸 선포하셨거든요. 선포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뭐 두들겨 맞, 맞았단 말은 없죠. 그러니까 쫓겨났어요. Jesus님 죽여버리려고 했다고요. 그 나사렛 사람들, 한 동네 사람들이. 그, 그 나사렛을 그렇게 해서 떠나서 그 다음에 갈릴리 가버나움 회당에 가서 Jesus이 뭘 하셨다고 이 마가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냐면, 그러니까 첫 번째 사역이죠. 그 회당에 가셨는데 거기에 귀신 들린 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Jesus께서 그를 낫게 하셨어요. 이것을 우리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 와, Jesus께서 귀신을 내쫓으시는구나 이렇게 보게 된다고요. 그런데 마가복음에 이 기사가 들어가 있는 이유는 그게 아니에요. 거기서 그 귀신 들린 사람이 Jesus을 보고 뭐라 그래요? 나사렛 예수여, 당신이 왜 내게 왔나이까? 당, 나는 당신을 아노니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지금요, 그 마가복음의 기사는 Jesus이 스스로 당신이 메시아라는 걸 나사렛에서 선포하시고 공사, 이 사역을 하시기 위해서 가버나움에 오셔서는 귀신의 입을 통해서 Jesus이 누구신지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서의 대부분의 기사들은요, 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Jesus의 하나님 되심, 그리고 그 Jesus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내용을 담고 있고, 끝에 가면은 Jesus의 십자가 사역을 보-, 말하고 있는 이 세 덩어리로 되어 있는 책이 다 복음서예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성경을 봐야 되는 이유고요. 그럴 때만이 우리는 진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얘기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다고요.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로 우리는 하나님과 맞먹는 데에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 마음대로 해나가신다라는 이 말 속에 굉장히 거부감을 느껴요. 하나님 마음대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니요, 그러실 수 있어요. 그 얘기가 욥기 전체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근데 그게 가능한가요?
힘들죠. 힘들기 때문에 예, 한밤중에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Jesus이 뭐라고 하셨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본성이 완전히 죽고 거듭나서 Jesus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땅에 와 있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거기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읽은 이 로마서 십사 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는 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화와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를 누린다면은 우리 속에 의와 평화와 기쁨이 넘쳐야 돼요. 근데 안 넘치잖아요. 왜 그러냐는 거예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우리가 아직 죽지 않아서 그래요. 우리가 아직 온전히 죽지 않아서 그래요. 우리가 온전히 죽으면, 예, 이 온전히 죽는다라는 말을 우리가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이제 막 그, 이렇게 별 자극이 안 되는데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죽는다라고 하는 거는 성경을 읽을 때조차, 우리의 삶을 해석할 때조차 항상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 것인지 이 관점으로 우리가 모든 게 돌아가기 시작하면, 이걸 우리, 우리 흔히 쓰는 말로 말하면요, 쉽게 말하면 모든 걸 다 포기하면, 모든 걸 다 포기하면, 여러분, 바보와 정신병자와 감옥에 있는 죄수들의 공통점을 혹시 아세요? 이 세 분의 공통점? 건강해요. 왜요? 네, 스트레스가 없어요, 이분들은. 네, 바보나 정신병자는 예, 이 머리에 문제가 있어서 스트레스를 못 느끼고, 예, 감옥에 계신 분들은 스트레스가 생기면 옆에 사람들이 다 풀었기 때문에 거기 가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진짜로 그분들 다 건강합니다. 육체적으로는 굉장히 건강해요. 우리 그, 그 사람들을 따르자 그러면 말이 좀 이상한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는 우리가 그런 입장이 좀 되셔야 돼요. 우리 너무 똑똑해요. 하나님 앞에 너무 똑똑합니다. 우리가 우리 십자가를 진다라고 성경에서 말하는 거, 우리가 나를 죽인다라고 말하는 이 모든 것은요, 하나님 앞에 나섰을 때 우리가 정말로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 당신께서 설사 어떤 길을 가르쳐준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길을 조차 따라갈 능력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
그러면 뭐가 돼요? 쉽게 말하면 영적 바보가 되는 거예요. 영적 바보. 하나님 앞에 영적 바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욥기 맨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그 길게 욥한테 질문하잖아요. 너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그죠? 그거 왜 질문하는데요? 우리 하나님하고 비교하면 바보 아닙니까? 그 영적 바보가 돼야 스트레스가 프리해지고요. 스트레스가 없어지고 스트레스가 없어진 상태를 사도 바울이 성령 안에서 의와 평화와 기쁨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고 내가 가진 무엇인가를 지켜야 되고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된다, 길을 찾아서 패턴을 찾아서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는 한 우리는 절대로 의와 평강과 기쁨을 누릴 수가 없어요. 이 세상이 우리한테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우리가, 우리가 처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일하세요. 열심히 일하시고요. 열심히 돈 버시고요. 열심히 사랑하시고요. 하지만 그 결과는 그냥 맡겨버리세요. 하나님 앞에 맡겨버리세요. 어린아이처럼 맡겨버리세요. 바보처럼 맡겨버리세요. 그럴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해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 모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누리셔야 돼요. 그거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권리예요. 전쟁통 속에서, 사람이 죽어나가는 속에서, 사업이 망하는 속에서, 가정이 깨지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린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 책 가득히 적혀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우리 눈으로 보니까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다윗도 베드로도 똑똑해 보이죠? 그 당시 눈으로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지금 베드로의 장모의 집에 가보시면 집 굉장히 터도 크고 좋아요. 배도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랬던 사람이 어느 날 이상한 사람한테 빠지더니 다 버리고 쫓아다니다가 결국 사형당해서 객사당해 죽잖아요. 그럼 그 당시 사람들 볼 때 바보죠. 미친 사람이라고요. 근데 베드로가 느꼈던 하나님의 의와 평강과 기쁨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충분히 알고 있죠. 그럴 때에 우리가 그 자리에 갈 수 있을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온전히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죽었다 생각하면서도 순간순간 또 내 생각에 떠오르고 또 내 주장에 떠오르고 하나님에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길을 찾아서 내 능력으로 그것을 쟁취할까 하는 생각 속에 빠지고 있음을 고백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이 모든 생각을 꺾어주셔서 하나님 앞에 정말 어린아이처럼 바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에 기뻐하는 우리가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기쁨을 누림으로 하나님 나라를 마음껏 누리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당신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